볼카가 이슬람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벌써 예전의 나보다 두 배 더 강해졌다. 난 아주 빠를 것이고 타격을 계속 맞출 것이고 이슬람에게 나를 잡고 넘어뜨리는 것이 아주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해줄 것이다. 그리고 이슬람 얼굴 앞에서 웃어줄 것이다. 타격을 계속 때리면서. 볼카가 이지의 동생 데이비드 아데사냐와 이슬람전에 대해 인터뷰하였습니다. 이 내용 정리해드립니다. 우선 작년 어마어마했다. 두 번 싸우고 한 번도 안 지고 여러 매체에서 Fighter of the Year로 선정이 됐는데 어떻나? 라는 질문에 큰 한 해였다. 물론 내 퍼포먼스도 있겠지만 많은 것들은 맥스와의 3차전 때문이다. 내가 만약 맥스랑 3차전을 안 했다면 계속 말이 많았을 것이다. 맥스와 3차전 이후로 모든 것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커리어 내내 항상 언더독이었는데 이번에 이슬람전에도 언더독이다 라고 하니까 언더독이 좋다. 많은 사람들이 언더독으로 되는 거 좋아한다고 하지만 난 진짜다. 언더독으로 평가받다가 이겨서 사람들한테 증명하는 거, 나는 그런 걸 좋아한다. 언더독으로 평가받는 게 엄청나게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와씨 더 열심히 훈련해야지 이렇게 영향을 주기에 충분하다. 그리고 내가 그 경기를 더 원하게 만든다. 페더급에서 그런 경기를 찾았지만 이제 라이트급에서 찾았다. 그리고 그게 아주 기쁘다. 왜냐면 그 경기가 이미 나를 더 나은 파이터로 만들었다. 왜냐면 월장에 bulk up하고 내 스스로에게 더 강해져야 한다. takedown 방어에 힘써야 한다. 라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벌써 예전보다 두 배는 더 강해졌다. 내 방어는 지금 완벽하다. 나는 지금 벽돌 담 같다. 트레이닝 파트너들이 나를 takedown 시도할 때 이걸 바로 느낀다. 이것만 봐도 내가 여기서 얼마나 더 발전할 수 있는지 알 수 있게 해주지 않나. 락키 영화 봤냐고 하면서 이제 그 스토리를 사는 것 같다라고 하니까 자신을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이슬람과 자신에 대한 의견을 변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슬람 그렇게 세지 않네. 이슬람 그렇게 크지 않네. 이슬람 그렇게 잘하지 않네 등등. 이슬람이 천하무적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거를 기억하고 있어라. 내 손이 올라갈 때. 그리고 의견 바꾸지 마라. 그게 진짜 나를 빡치게 하는 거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난 disrespect으로 생각 안 한다. 그냥 이슬람을 떠받들고 싶어? 좋아. 왜냐면 내 승리를 더 크게 만들 거거든. 그거 나한테서 가져가지 마라. 이슬람 사이즈를 재본 게 이슬람이 이기고 옥타곤에서 콜 아웃 했을 때가 처음인지라는 질문에는 그 경기 전에 호텔에서 이제 세션 끝나고 복도에서 만났을 때가 처음이다 라고 하면서 나는 항상 작았다. 페더급에서도 작았다.
상대가 항상 "어? 얘 별로 안 크네?" 라고 하는 그 표정을 많이 봐왔는데 옥타곤에 들어가는 순간 아주 빨리 그 표정이 바뀌더라. 나한테 10초만 줘라. 그 얼굴 표정 금방 바뀐다. 갑자기 사이즈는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되고 내 풋워크 때문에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게 되고 퍼즐이다. 거기에다가 이제 내가 맞추기 시작하면 이건 또 하나의 문제고 날 takedown 시키려고 하면 난 작은 벽돌담이기 때문에 그것도 또 하나의 문제다. 그때가 내 상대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순간이다. 그리고 이게 정확하게 이슬람에게 일어날 일이다. 특히 걔가 날 보는 눈빛에서 느껴진 게 나보다 자기가 엄청 세다고 생각한다. 단순히 이렇게 너랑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다른 아우라가 느껴지는 것 같다라고 하니까 아마 한이 맺혀서 그런 것 같다. 언더독이라는 것들, 다시 얘기하지만 이런 것들이 나에게 연료가 되고 이런 경기들을 원하게 한다. 이미 bulk up하고 힘 기르는 것은 끝났고 이제는 지금껏 우리가 아는 볼카를 만드는 것이다. 나의 그 예리한 것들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엑스트라 힘과 무게를 잘 밸런스 잡는 것이다. 난 이슬람 상대로 아주 빠를 것이고 타격을 맞출 것이고 나를 잡으려고 하면 아주 어렵게 할 것이고 만약 나를 잡아도 나를 잡고 눌러놓는 게 아주 어렵다는 거를 깨닫게 해줄 것이다. 그리고 걔 얼굴 앞에서 웃어줄 것이다. 타격을 맞추면서. 사람들이 이슬람의 힘과 사이즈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내가 신경 써야 할 것은 단 하나다. Grappling. 걔가 뭘 하고 싶은지는 너무 뻔하다. 걔가 나보다 걱정할 것이 더 많다. 이슬람의 grappling은 하나의 큰 문제지만 준비가 아주 중요하다. 난 거기에 필요한 준비를 하고 있다. 태국에서의 훈련은 좋았다. 레슬러와 큰 선수들과 훈련해서 좋았다. 몸 준비 과정에 대해 물으니까 아주 최고의 몸을 원하기 때문에 과학이 필요하다. 엑스트라 킬로그램을 원한다. 너무 많이는 필요 없고 지금은 페더급으로 뛸 때보다 5kg 정도 더 나간다. 경기 당일은 페더급에 뛰었을 때보다 아주 조금 a few kilo 더 무거울 것이다. 그것보다 더 나가고 싶지는 않다. Fight week에 얼마나 감량할 거냐는 질문에는 약 6, 7kg 정도고 수분으로 모두 감량한다고 합니다. 전에도 이제 이런 visualization 하는 훈련하는 거를 봤는데 이번 경기에 임하면서는 어떤 것들을 좀 이렇게 가시화했냐라는 질문에 나도 좀 하기는 하지만 이지 정도는 아니다. 이지는 워크아웃부터 모든 것들을 다 visualization을 하는데 그런 걸 지켜보면 incredible하다. 내가 할 때는 게임의 일부들, 특정한 포지션 등을 한다. 당연히 내 손이 올라가는 것도 하고 관중들이 crazy하게 가는 것도 한다. 라고 했습니다.